이십일 번 이천십사 년 삼월 서울시 교육청 문제예요. 아까 봤던 거야, 그치? 세포가 모여서 조직을 이뤘어요. 그럼 A는? A는 뭐니? 기관. 자, 세포가 모여서 조직이 됐고, 이게 동물과 식물의 구성체제니까 가는 동물이었어요. 그럼 나는 식물. 그럼 조직이 모여서 뭐가 되는 거야? 조직계. 그래서 C는 기관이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얘를 고르라고 했어요. 자, 가는 동물의 기관을 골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일단 뿌리, 꽃 안 되잖아. 그치? 말이 안 되잖아. 자, 그런데 동물의 기관이 돼야 돼. 그럼 폐 가능하지? 혈액은 안 되지. 이건 조직이지. 뇌는 가능하지. 자, 그럼 나는 식물의 조직계니까 여기서 기본 조직계 딱 걸렸지? 물과는 조직이라 안 되겠지? 그지? 마지막으로 식물의 기관, 잎, 줄기 뭐 이런 거잖아. 그래서 한 번밖에 안 되겠지? 음.